Yes, yes, I'm 영탁. 여기가 어디라고요? 네, 인천 아니고요, 미국입니다. 네, 제가 오늘 미국에서 왔는데요. 또 미국에 있어요. <laughs> 미국에 온 기념으로 Feeling Good, 물안개 블루스 불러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미국 분위기가 조금 나셨는지요? 네, 그렇다면 Make some noise! 못 알아들었어요. 미안해요. 소리 질러! 네. <laughs> 참 감사하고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뭐든지 그 첫 경험은 너무나도 설레고 두근거리는 법인데, 저 역시 이번에 처음으로 미국을 다녀왔거든요. 네. 사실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 옆 동네, 캐나다에는 한 5년 전에 가봤는데, 거기서 원래 미국으로 넘어갔다 오려고 하다가 그 당시에 한국에 일이 생겨가지고 미국을 못 건너가고 한국을 왔었기 때문에 더더욱 좀 가보고 싶었던 그런 곳이기도 했는데, 이번에 불후의 명곡 촬영차 같이 우리 스태프들하고 다녀왔습니다. 아주 너무너무 짧지만 뜻깊은 일정이었고, 또 우리 오랫동안 팬들이 준비해 주셨던 그 타임스퀘어에 그걸 또 이번에 또 미국 간다고 또 딱 이렇게 힘들게 해주셔가지고 그 앞에서 인증샷도 딱 찍고, 네? 인증샷, 사진, 영탁 미국 좋았어? 네, 좋았어. 여기 사진, 갖고 와주셨네요. 아이고. 네. 저게 합성이 아니에요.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 합성이 아닙니다, 이게. 네, 진짜 가서 이렇게 또 인증샷도 찍고 왔고요. 또 여러 가지 일정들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릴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음식들도 맛있게 먹었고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일정들이 끝나고 나서 공연을 3개를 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레슨 받고 온 거죠.
할아버지께서 연주하시는 아주 작은 재즈바에 할아버지 연주를 들으면서 칵테일을 한 잔 마셨고요. 그 다음에 또 유명한 재즈 클럽에 가서 연주하시는 여성 보컬리스트, 그 다음에 밴드 공연을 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날 오기 전에는 그 뮤지컬 MJ, 마이클 잭슨 뮤지컬 공연을 또 봤습니다. 네, 너무 감사한 레슨을 받고 왔죠. 그래서 오늘 조금 그 레슨 받은 모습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직 잘 안 되네. <laughs> 좀 더 공부를 해야 되나 봐요. 네. <laughs> 네. 공연도 또 마찬가지로 방송 촬영도 되게 잘 하고 왔고요. 외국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한인분들이 더 많으실 줄 알았어요, 사실. 근데 거의 대다수의 관객 여러분들이 다 외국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놀라웠고, 그 와중에 제 노래를 또 알아주시고 같이 불러주시는 그런 상황들에 네, 너무 감사하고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예상외로 막걸리 한 잔 전주가 나오는데 그 외국 분들이 예! 이러시더라고요. 나 깜짝 놀랐어요. 이거를? 이 노래를? 이래가지고. 그 말인즉 결국은 이 K-팝 컨텐츠, K-팝 문화가 그만큼 외국의 아이돌 분들을 뿐만이 아니라 여러 방면에서 잘 전파가 되고 한류가 많이 왕성하게 퍼져나가고 있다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고요. 뭐 여러 가지 공부가 많이 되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된다면 나중에 또 따로 한번 조금 여유 있게 여행을 가고 싶긴 한데 지금은 일할 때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런 의미에서 미국에 다녀온 기념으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팝송을 준비해 봤습니다. 좋아하실 법한, 네. 미국에서든 어디든 음악은 또 다 통하는 거니까요. 여기 우리 형님들도 계시고 또 누나들, 그 다음에 조금 더 위에 누나들, 네, 조금 더 위에 형님들, 다 모든 분들이 아실 법한, 좋아하실 법한 팝송 한 곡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 When the night has come and the land is dark and the moon is the only light we'll see.
No, I won't be afraid. No, I won't be afraid. Just as long as you stand by me. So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by me. Stand by me. If the sky that we look upon should tumble and fall, all the mountains should crumble to the sea. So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yes, stand by me, stand by me. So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yes, stand by me, stand by me, stand by me, stand by me, yeah. Okay. I love you, baby, and that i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on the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ound you, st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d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love is arrived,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eah! I love you, baby, and that is quite alright. I need you, 아, 오늘 너무 짧았다. 다시. Love. 아이고, 아이고, 좀 길게 했죠? <laughs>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 feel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love has arrived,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눈 한번 맞춰줘야지 또. My eyes. 가자. 어떤 eyes 있나요? 형님들 eyes. 누나들 eyes. 자, 우리 이모 eyes. <laughs> 우리 외할머니 eyes. 자, 또 동생들 eyes. 남동생 eyes. 자, 이쪽도. 오케이. 내 사람들 eyes.
My eyes off of you.